어. 형님 고민 있습니다. 말씀하십시오. 뭔데요? 지금 욕심에 현금술 써서 일사사오 찍긴 했는데 살짝 현타가 온다고요? 어, 제가 좀 정리를 해드릴게요. 자, 우리 현금술을 사용하시는 우리 뉴비분들 계세요. 저는 이분들을 굉장히 존중합니다. 자, 그런데 요 말씀 좀 드릴게요. 욕심 부려서 현금술 하실 거면은 꼴랑 일사삼공, 일사사오, 일사육공 갈 생각하지 마시고 십오 층을 목표로 하세요. 왜냐? 지금 한순간 한 계단을 넘으려고 잠깐 현질하는 거는 그 다음 계단이 보일 수밖에 없어요. 그러니까 본인이 여기에 와서 아이템 레벨 숫자만 높여가지고 하고 싶은 게 뭐냐 이거예요. 당장 일사사오를 찍어가지고 내가 발탄 하드를 할, 할 수 있다고 쳐도 이전 컨텐츠를 충분히 즐기지 않은 상황에서 그냥 템렙만 올라가 버리면은 이후에 키우는 어떤 뭐 부캐릭터들이나 이제 이런 캐릭터들도 결국은 그 구간을 못, 못 견디고 전부 다 현금술로 올라가야 돼요. 그리고 이게 시즌제 게임하다 오신 분들이 좀 그래요. 예를 들어서 뭐 와우도 그렇고 롤, 롤도 그렇고 해당 시즌만 잘하면 되잖아. 내가 지난 시즌에 브론즈였어도 이번 시즌만 다이아하면 되잖아요. 그쵸? 내가 와우를 저번 시즌 때 레이드를 안 했어도 이번 레이드만 잘하면 되는데 로아는 그렇지 않다라는 말이에요. 로아는 버릴 시즌이 없다라는 거예요. 심지어 아래에 있는 모든 스토리나 이런 것들이 지금 풀 파워에도 굉장히 영향을 많이 주는 내실 활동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현금술로 뭔가 이제 그 맛을 보려고 하시는 분들은 정확히 스팟을 찍어야 돼요. 일사사오 찍고 나니까 일사육공이 보이고, 자 그럼 보세요. 일사육공 찍으면 일사칠오가 보이고, 칠오 찍으면 팔오가 보이고, 팔오 찍으면 오공이 보인단 말이에요. 그러면은 감당이 안 된다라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. 그렇게 쭉 패스해서 아브렐슈드를 가서 뭘 할 거냐 이거죠. 내가 지금 아브렐슈드까지 간 게 내가 레이드를 가가지고 컨텐츠를 충분히 즐기기를 원하는 건지 그냥 이 아이템 레벨만 높아지면 되는 건지를 봐야 된다는 거야. 그리고 이 로스트아크 같은 경우는 물론 다른 게임도 그렇지만 결국은 이 템렙을 찍는 거는 뭐냐면 입장권을 사는 거란 말이에요. 입장권. 해당 레이드를 갈 수 있는 입장권을 사는 건데 도대체 어디 입장권을 샀냐를 본인이 알아야 돼요. 어느 식당에 가서 무슨 음식을 먹으려고 이거를 샀는지 생각을 해야 되는데, 음, 현금술을 한 목표치를 정확하게 정하, 정하지 않고 그냥 순간 이 템렙 보면서 와, 방송하는 사람들은 와, 대기업분들은 한 방에 십오 층이네, 좋겠다. 그게 이제 아니라는 거지. 우리 현금술 하시는 분들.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의 현금이 땅에 떨어지길 원하지 않아요. 음. 여러분들이 돈 쓴 만큼 재미있기를 원하는데 돈을 쓰다 보면 왜 쓰는지 모르게 되는 게 게임의 과금이라는 거기 때문에 정확히 하고 싶은 데다가 딱 돈 딱 넣고 그 컨텐츠를 즐기시를 바랍니다. 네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